어떻게 그려달라고?
이렇게.
보자. 아, 그렇게?
네. 아보카도.
카도.
얘는 카도예요.
카도.
네. 얘 카도예요.
됐다. 이거 비슷하나? 괜찮아?
네.
오케이.
그럼 뒤에 또 그릴 거야?
수인아, 뒤에 더 그려도 돼?
뒤에요?
아, 여기도.
있지.
뒤에 엄마 그리고 올게.
네.
아빠, 엄마 잘 그린다.
또 이상하게 하려고?
네.
잘 봐라.
네.
엄마 그림. <laughs> 짜잔. 엄마예요.
카도라고 이름 적어주세요.
카도예요.
카도 이름.
싸. <laughs>
받침 어디 갔어, 받침?
받침.
어.
엄마 얼굴.
어.
<laughs>
어.
이뻐요. 아, 할머니 집에 칼국수 먹으러 갈래?
나 칼국수 싫어하는데.
그래, 그래.
어. 아, 부드럽다.
아니, 우리 거를 옆집 걸로 잘못 적었대.
아, 그래?
<laughs> 그래서 다시 하고 온대.
응. 근데 가스 검침을 여기 원래 안에서 하지 않아요?
밖에 있다.
밖에 있지. 뭘 안에 있어.
아, 네.
나봐. 이걸 딱 붙여놓고 하면 잘 안 나가.
이게 안 해보면 모른다.
그래서, 요령이 자꾸 생겨. 이걸 이래놓을 때 딱 붙여가지고
난 싫은데.
네.
지금 이래면 잘 안 나가. 그러니까 이제 또 반대쪽 뒤집어서.
음.
아유, 6시에 그거 뭐 7시에 온다며.
아니요, 8시 오니까 한 7시 반쯤 가면 돼요.
아, 8시에 온대.
네.
요 중간쯤 요만큼부터 이렇게 밀어 나가야지.
어, 야.
얇아지지. 가운데를 얇게 하면 축 처져가지고 못 써. 만두도 그래. 우리 옛날에 클 때는 우리 엄마 이거 칼국수 하면 있잖아. 그거는 이 방망이가 이어서 저까지 길이가 그만 길어.
아,
판도 그냥 이거만 하고 이 식탁만 하고. 그러면 그 길이대로 다 밀잖아. 방망이 길이대로.
음.
얼마나 기냐. 그러면 이거 들어가 이거 마지막에 한 요만큼 남기가 이제 잘라줘.
아, 길이대로 나오네요, 어머니. 네.
그럼 장작불에 가서 구워 먹으면 이거를 부풀어 올라가 이래가 이거야.
네.
아이고 바삭바삭하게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음.
겨울에 그것도 촌에는 간식이 먹을 게 없으니까.
요새 일이 없어가지고 미싱을 안 하고 내 앉아 있으니까 무릎이 덜 아파.
네. 아, 네.
자고 나도 부드럽고 그냥, 걷는데도 그냥 덜 아프더라고.
좀 괜찮아요.
그 미싱 하는데 발 구부리고 하는 게 그게 굉장히 다리에 아파. 그래서 공장에 미싱 많이 한 사람들은 무릎 못 써, 무릎 못 써.
음,
그걸 내가 이해를 하겠다. 아, 반죽 잘 됐다.
네.
그 할매 하는 게.
아, 맛있겠다.
아주 소금 안 넣으면 맛이 없어.
너 간이 돼야 돼요.
조금 넣어야 돼. 간은 양념장으로 하고. 야, 얘 뜨거운 물 한 컵 더 부라.
더 볼까요?
그건 뭐예요?
조선간장.
집간장.
이거 여러 가지 넣고 따리는 거야. 섞었어.
이거는 파는 간장.
진간장하고
집간장하고 섞어요?
집간장하고 섞었어. 진간장만 하면 진간장 냄새나. 진한 냄새.
이거 안 나요. 고춧가루.
어.
그다음 깨도 넣을까요?
밑에 거를 위로 끌어올려.
밑에를. 우와, 맛있겠다. 슈인이는 이거 먹으려면 한 고등학생은 돼야 돼.
그래. 아, 저 한다.
아, 양념장 맛있겠다. 아, 이거는 이거 이렇게.
예. 아,
어차피 가서 이제 안 된다 하면 아니야. 아우, 맛있겠다.
콩나물도 있네요. 수인이 잘 먹겠다.
수인이 콩나물 내줘, 그거.
예.
어제 무쳐놨대.
저 매콤한 거 잘 먹겠다. 잠깐만 뒤집게요. 아, 맛있는 냄새.
동현이는 국물 많이 안 줘도 돼. 자, 저 할머니한테.
아주머니 먼저.
그래서 우리 집에 제일 그냥 대장.
음, 음, 음.